네, 안녕하세요. 토쟁이 기술사입니다. 오늘은 내 자신에게 최면을 걸자에 대한 일 분 팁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이제 시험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오늘이 십이월 육일이니까요. 오십사 일 정도가 남았네요. 지금부터가 아주 중요한 시기라고 할 수가 있는데요. 물론 강의를 시청을 하시면서 공부를 하신다면 더 좋겠지만은 모든 분들이 뭐 경제적으로나 지리적 여건이 다를 수 있습니다. 특히 이제 시청하고 계시는 토목에 종사하시는 분들은 이게 오지에 계신 분들이 되게 많기 때문에 더군다나 해외에서 계시는 분들도 계시죠. 하지만 모든 분들에게 공평한 것이 있습니다. 바로 주어진 시간이 되겠는데요. 일일 계획을 세워서 자신에게 최면을 한번 걸어보시기 바랍니다. 오십사 일, 오십 일, 사십 일, 삼십 일 계획 등 하루하루 자신이 계획 세운 걸 무조건 이행하고 잠을 자는 겁니다. 자신과의 약속을 하는 거라고 볼 수 있겠죠. 난 오늘부터 일일 계획을 안 하면 잠을 안 자겠다. 강력한 의지를 내 자신에게 불어넣는 겁니다. 계획을 책상 앞에 한번 붙여 놓아 보세요. 자신의 나태함을 잡아줄 수 있을 겁니다. 지금부터 하시면은 충분히 합격하실 수 있습니다. 모든 예비 기술사님들의 합격을 기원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